다음은 개발 불가. 개발할 수 없는 산을 사면은 종잣돈도 날아갑니다. 그죠? 이게 제일 중요한, 여기 오늘 3시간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 시간이야. 이런 걸 사면은 종잣돈이 날아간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이 법에도 산지관리법에 나와 있어요. 근데 유권 해석을 못 합니다. 100번 읽어봐야 무슨 소리인지 몰라요. 왜? 용어 자체를 이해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요거만 알면 된다. 요소. 아까 제가 강의 드렸습니다만은 공인용 산지가 된다 그랬어요? 공인용 산지라고 토지 이용계획 열람을 해본 결과 공인용지로 나오면은 좀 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공인용은 공공용 목적이야. 그 다음에 산지 전용 허가를 제한한 지역 고시했어요. 이것이 내가 보기에는 산지관리법 생기기 전에 산림법 있을 때에 이게 1990년도경인데 각 시군마다 네 가지고 있는 산 중에서 이런 자리는 대통령 아니라 할아비라도 허가될 수 없는 자리를 지정해라 그랬어요. 그 산지 전용 제한이야. 우리 지역 내에서 이러한 산만큼은 대개 이제 공원지역 주변, 관광지 주변, 고속도로 주변 이렇게 풍치 좋고 자리, 산림공무원이 봐서 보존을 시켜놔야 할 자리는 필지별로 조사를 해가지고 고시를 했습니다. 이런 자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통령이 허락해도 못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런 자리 샀으면 어떡해? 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어디 나와 있어요? 이거는 국토이용계획 확인을 해도 안 나옵니다. 이거는 각 시군 산림과에 가서 산지 전용 허가 제한 지역 고시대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사방지 지정, 사방지라고 뭡니까? 사방지라고 하는 사방사업 아시죠? 옛날에 우리나라가 1950년도에 전쟁이 나고 휴전이 된 이후에 산이 뭐 폭풍역을 맞아가지고 다 새빨갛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산에다가 사방사업을 해라. 그래서 산에다가 빨리 녹화되기 위해서 칡넝쿨하고 아카시아나무를 심어버렸어요. 그 산이 버린 거예요, 그게요. 칡넝쿨 나무 다 다른 나무 둘둘 말아가지고 다 죽어버리고. 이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산에다가 칡넝쿨과 저기 그 아카시아를 심었는데 이것은 경제수종이 아니기 때문에 다 못 쓰죠. 근데 사방지는 사방사업을 한 자리는 10년 내에는 일체 행위를 못하게 돼 있어요, 법에. 그러니까 옛날에 사방사업 한 거는 10년이 넘었잖아요, 그죠? 그게 없죠. 이제는 그런 게 없지만 매년 우리가 그 여름에는 장마 때 산사태가 많이 나죠. 많이 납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산사태는 여러분들 관심이 없지만 우리 산림공무원들은 산사태 엄청나게 많이 난다고. 그걸 매년 사방사업을 해요. 국가에서. 사방사업을 한 자리는 사방지로 지정을 해놓고 이 산에 대해서는 앞으로 10년간 절대 하지 말라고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이제 공무원이 허가를 드렸더니 여기는 사방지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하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국고보조 성공조림지. 국고보조가 뭡니까? 국가에서 보조해줘가지고 나무 심은 거예요. 그 산에. 잘 됐어. 근데 법에는, 산지관리법에는 대단위 면적의 성공조림지만 못하게 해주게 돼 있어요. 대단위. 최소한 또 20헥타 이상. 그런데 공무원은 검토할 때에 거기에 인공으로 조림을 해놨는데 잘 됐다 이거야. 잣나무도 빽빽하고 다 좋아. 그러니까 시군에 보면은 국고보조 조림지 대장이 있습니다. 대략. 그 산에는 몇 년도에 무슨 나무를 뭐 심었다는 게 대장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국가에서 보조해가지고 조림 성공지기 때문에 이 자리는 허가가 안 됩니다. 그런다. 또 구두는 안 된다 그런다. 그러면 산지 자원화 관리에 관한 법률에 64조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똑같아. 조림한 지 5년 이내에 개발을 할 때는 국가에서 보조해준 나뭇값만 변상하면 돼. 5년이 지나면 그냥 마음대로 된다 이거야. 근데 여보, 5년이 안 넘었는데 왜 무슨 그런 소리냐? 사회주의에서. 또 그런 소리를 해서 이겨이죠. 그냥 안 된다 그래 그냥 가버리면 뭐 할 수 없는 거고. 그러니까 똑같이 국가에서 그 산에다가 국가에서 보조해준 조림 비용이 그 시군 산림과에 가면 정확한 돈 금액이 나와 있어요. 조림대장을 보면 이 산은 몇 년도에 무슨 나무를 몇 년생을 몇 번을 심었다. 몇 번을 심었는데 국가에서 돈이 얼마 투자가 됐다. 그렇게 나온다. 그럼 투자된 게 뭐 200만 원이다. 그럼 200만 원에다가 서울시 금년도 정부 정기예금 이자율 얼마예요? 기껏해야 1.2% 더 돼? 네? 아니, 반환하는 해에. 반환하는 해에 이자 따져서. 그래가지고,
5년, 10년 지나서도 그냥.
그래, 5년 이내니까 5년 해봐야 얼마 안 된다, 이게 조금. 예. 그거 해서 그 돈만 반환하면 된다. 그러니까 얼마 안 된다, 이거지, 그게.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강의를 받으셨기 때문에 법에 있다, 이거죠.